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입으로는 감사하면서도 실생활에서 말씀대로 살지 못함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마을에서 귀한 성암 성도들이 되며 빛과 소금의 역할 감당케 하옵소서.
아멘.
코로나로 인해서 실족하는 성도 없게 하시고 더욱 강건케 해주옵소서. 오늘도 참석지 못한 성도들에게 주님 함께 하시며 우리 성암교회가 더욱 부흥하고 지역사회에 이익을 주는 귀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도 감사와 은혜 넘치는 귀한 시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찬송 오 장을 드립니다. 찬송 오 장을 먼저 드립니다. 이 존귀한 만물들아 복 주시는 주 여호와 전능 성부 성자 성령 찬송하고 찬송하세. 아멘. 삼백이십삼 장, 오 장 드리면서요, 예물 올리겠습니다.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드리면서 봉헌예물 드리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워낙 겁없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워낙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일용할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교회 소식 몇 가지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선교 주일로 그렇게 드립니다. 우리 선교사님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들려오는 소식들이 참 힘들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성분들 다 말이죠. 우리가 더 기도해주고 그렇게 성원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이제 모든 예배를 정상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 순서도 바로 진행하도록 하고요. 이월, 삼월, 사월이 언제 지나갔는지 모르게 코로나 때문에 그렇게 참 세월이 확 갔네요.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주일 예배만 드리고 했는데 다음 주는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이 부 시간에 안수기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역시 마스크는 다 쓰고 오세요. 다음 주까지는 직원들이 온다고 하네요. 그래서 마스크는 다 쓰고 오시면 됩니다.
지금은 깨어서 정말 기도할 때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가 되면 될수록 분별하고 깨어 기도하는 성도들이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 설립 삼십칠 주년 올해 생일은 셋째 주에 십칠 일 날 됩니다. 오월 십칠일 이영선 목사님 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고, 우리가 초청 좀 우리 전도 대상자들 대상입니다, 여러분. 네, 이번에는 마흔다섯 분 정도 되는 그분들에게 따로 초청장 만들지 않고 여러분들 입으로 해서 좀 모시고 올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초청장을 보내면 자꾸 봉투를 가지고 와가지고 부담됩니다. 그게 바람직한 게 아니에요. 그냥 와서 예배 드리고 같이 식사하고 가면 되는데 자꾸 봉투를 가져와요. 그럼 그분들 마음은 내 할 도리를 다 했다는 거예요. 그 심리입니다. 그러면 전도하는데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월 십칠일 날 한번 꼭 오라고 그렇게 입으로, 네, 입으로 좀 전해주셔서 뭐 크게 안 하자고 우리 식구들끼리 좀 이번에 하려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또 코로나 그 영향도 있고 말이죠. 성도의 기본에 늘 여러분 충실해야 됩니다. 따로 말씀드리지 않지만 주일날은 꼭 주님 앞에 오셔서 예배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사정이 있지만 생명처럼 주의 날 지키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물 위해서 기도 올리겠습니다. 생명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고 건강을 주셨습니다. 물질을 주셨습니다. 직분을 주셨습니다. 섬길 수 있는 교회를 주시고 예배 드릴 수 있는 건강 주셔서 주 앞에 이 시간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도 또 있는 처소에서 하나님 은혜로 살게 하셨사오니 이번 한 주도 강건함 가운데 승리케 하옵소서. 십일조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수입이 생겼습니다. 그것의 십분의 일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합당한 은혜의 축복이 흘러넘치게 하옵소서. 십일조 드린 손길과 가정 위에 주의 은혜와 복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주여 날마다 날마다 구워지고 나누어지는 복된 손길 되게 하옵소서. 감사 예물 드립니다. 감사 제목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의 열매가 풍성케 하옵소서. 주의 점검 드립니다. 오늘 선교주일 맞이해서 선교 예물 드리오니 모든 예물 위에 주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또 영성인 세다 부지 헌금도 드립니다. 주님, 이 헌금들을 통해서 이공일육의 비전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몸된 교회를 쓸고 다니는 손길 위에도 복의 복을 덧입혀 주시고 육신적으로 연약하신 분들, 공부하고 있는 우리 학생들, 여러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청년들 다 기억하여 주셔서 아버지 앞에 늘 은혜 가운데 믿음 가운데 살아가게 하옵소서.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나오지 못한 성도들 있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믿음 주셔서 주의 나라를 온전히 생명처럼 구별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때마다 일마다 도우신 하나님의 그 선하신 손길로 말미암아 한 주도 승리케 하시고 이 물질 쓰는 곳마다 주님 영광 받으시고 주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계속해서 봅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 말씀이고요. 계속 대접에 대해서 대접 재앙이 계속되죠. 오늘은 십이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이 절.